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으로 우리에게 지켜주신 약속, 그리고 또 열심으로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 그 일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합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깜깜하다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죠. 앞이 깜깜해졌다. 그것은 불이 꺼져서 하는 표현이 아니라 도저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닥쳤을 때 하는 표현입니다. 모든 게 다 깜깜해졌다. 그때 우리에게는 빛이 필요합니다. 그때는 이 켜는 형광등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길이 필요하다는 것은 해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것이겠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 고난 중에서 어떻게 해결 방법을 찾을 것인가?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에게 흑암처럼 어려움이 드리워졌을 때에 그 땅에 빛이 있을 것이다. 그 땅은 모든 것이 다 정복당하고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압제당하고 힘겨움 속에만 있을 줄 알았더니 그 땅에 빛이 비춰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해결해 주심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약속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 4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이것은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닥쳐있는 상황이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내가 도저히 이거는 내 힘으로는 안 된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 숫자와 상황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미디안이 숫자적으로도 강했습니다. 비교도 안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은 더 숫자를 줄이셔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용사들을 데리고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물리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숫자로 싸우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할 때에 너희에게 승리가 있을 것이다. 그날과 같이 압제자의 그리고 또 고통을 주는 사람들의 막대기를 꺾어버릴 것이다. 그 채찍을 사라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도 동일한 말씀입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모든 것이 이제 고통스럽고 전쟁과 같고 모든 것이 폭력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이 눈에서 보이지 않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 응답은 바로 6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메시아를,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는 누구시냐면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깨에 정사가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나라를 다스리거나 권력을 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권력을 자신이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아기는, 이 태어날 하나님의 메시아는 어깨에 맸다는 것은 그것을 신실하게 책임지고 그 일을 이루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자신의 힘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자는 뭐냐면 감탄사예요. 감탄사. 그분을 바라보면 감탄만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분에게는 놀라운 기사와 이적과 그리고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묘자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기묘자다. 그 다음에 모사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서는 모사라고 나와 있는데 이 모사는 뭐냐면 우리나라 말에서는 약간 뭔가 계획하는 사람, 뭔가를 다 꿰뚫어 보는 사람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이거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상담자에 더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들으신 다음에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그 부분에 대하여서 정확한 길을 제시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를 넘어서는 어려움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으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시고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우리가 정한 시간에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시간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시며 평강의 왕이라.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리는 것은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것인데 우리 마음을 누가 다스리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스릴 때에 평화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뭔가를 얻어내고 내가 무언가를 싸워서 이겨내는 곳에 평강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는 주권자이신 왕으로 임하셨을 때에 우리에게 참 평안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어깨에는 정사를 매셨고 기묘자이며 모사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며 평강의 왕이라 일컬음을 받는 분이 계시니 그분이 바로 오늘 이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이사야의 입을 빌어 말씀하신 이 약속은 이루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가 성취되는 날, 모든 다스림과 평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강하여지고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가 군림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가 우리 가운데 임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굳게 세워질 것이며 그 나라를 통하여 우리는 공평과 성실과 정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라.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능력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라고 오늘 말씀은 선포합니다. 이 선포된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우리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는 능력이 되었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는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있음을 감사와 찬송과 은혜를 고백하는 인생으로 바뀌었으며, 이제는 죽음의 권세 가운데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 생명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천국에서의 삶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흑암을 거두고 빛을 비추어 너희를 구원하리라. 여러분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통하여 다시 한번 일어날 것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